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꽃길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이 멜론 차트 일 위에 올랐다. 네티즌들은 이찬원의 팬들을 돈으로 차트를 조작했다고 고발. 진실은 무엇입니까? 이찬원 사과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은 발매되어 많은 주목을 받았다. 특히 이 곡은 각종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와 차트에서 좋은 기록을 갖고 있다. 발매 직후 네이버 탑 트렌딩 일 위를 기록하며 다른 유명 가수들을 제쳤고 멜론 차트 일 위를 올랐다. 이는 이찬원의 팬들을 매우 기쁘고 자랑스럽게 만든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이찬원이 이러한 성과를 거둔 것은 소속사와 팬들이 돈을 이용해 차트 결과를 조작했기 때문이라고 고발했다. 이로 인해 이찬원과 찬스들은 많은 비난을 받았다. 그러나 최근 네이버와 멜론 관계자는 위의 루머를 공식 부인하며 차트상의 모든 결과가 공정하고 정확함을 확인했다. 이찬원의 소속사도 이찬원의 명예를 훼손한 자에 대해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스터들이 가진 열정으로 대한민국이 만들고 전 세계를 열광시킬 글로벌 케이팝 스타를 배출해내는 내일은 국민 가수가 마스터 라인업을 전격 공개했다. 특히 이찬원이 합류했다는 소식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티비조선 내일은 국민 가수는 나이와 장르, 국적, 성별을 불문하고 노래를 사랑하고 무대에 대한 갈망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오디션 프로젝트다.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시리즈로 케이트롯의 위상을 드높인 티비조선 제작진이 뭉쳐 또 한 번 대한민국을 뒤흔들 글로벌 케이팝 스타를 찾아낼 것으로 초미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와 관련 내일은 국민가수가 국민보컬 오대장 김범수 백지영 케이위에서 쿤 김준수부터 국민가수 서포터즈 박선주와 윤명선, 이찬원 신지 오마이걸 효정까지 우승 상금만 삼억 원에 달하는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오디션답게 전무후무 막강 라인업으로 꾸린 초강력 마스터 군단을 확정, 기대감을 수직 상승시키고 있다. 먼저 보컬의 정석이자 교과서로 불리는 김범수와 감성 발라드의 여왕 백지영이 전격 참여해 관록의 음악적 감각을 발휘하는 맹활약을 펼친다.
여기에 발라드부터 댄스, 오에스티까지 모두 접수한 만능 보컬 케이윌과 제이의 전성기를 맞은 에스지워너비 멤버 이석훈, 아이돌 그룹 메인 보컬에서 뮤지컬 황태자로 거듭난 김준수 등 이른바 국민 보컬 오대장이 의기투합, 참가자들에게 딱 들어맞는 맞춤 조언을 전한다. 여기에 박선주와 윤명선, 이찬원, 신지 오마이걸, 효정 등은 다양한 연령대의 참가자들에게 힘을 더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선사하는 국민가수 서포터즈로 나선다. 미스트롯에서 매의 눈을 장착한 호랑이 마스터로 군림했던 박선주와 작곡가 겸 프로듀서, 현 아시아 태평양 작가연맹 안마 집행위원회 의장 윤명선은 긴 시간 각자의 분야에서 터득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참가자들에게 가장 잘 맞는 음악 분야를 정확하게 짚어내는 전문성으로 든든함을 더한다. 또한 이찬원, 신지 오마이걸 효정은 참신하고 색다른 시각을 통해 참가자들의 숨겨진 매력을 찾아내는 것은 물론 전폭적인 응원으로 지원자들의 사기를 북돋는다. 그런가 하면 끝으로 김성주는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에 이어 내일은 국민가수의 엠씨를 맡아 믿고 보는 조합을 발휘하며 또 한 번의 오디션 성공 신화를 써낸다. 엠씨 김성주와 십인의 마스터까지 내일은 국민가수가 또 한 번 대한민국을 뒤흔들 글로벌 케이팝 스타를 탄생시킬 수 있을지 귀추를 주목해야 하고 있다. 제작진은 국내 최대 규모를 갖춘 음악 오디션인 만큼 다양한 끼와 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지원했다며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해 쌓아온 제작진의 노하우와 마스터들이 가진 열정으로 대한민국이 만들고 전 세계를 열광시킬 글로벌 케이팝 스타를 배출해내겠다. 내일은 국민 가수의 야심찬 행보를 지켜봐달라고 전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